팬들은 모두 나를 웃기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나는 웃기지 않습니다. 저는 웃기지 않아요. 팬분들이 뭘 해도 자꾸 웃어서 요즘 고민이에요.
진짜 웃기려고 하는 건 아니기는 해, 언니가.
그니까요.
마지막 last 한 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연, 지선 어때?
좋아, 좋아.
우리 서연이 맨날 나시 입고 다니는데 데오드란트 발랐나 모르겠어.
그랬구나. 우리 지선 언니. 향수 좀 그만 뿌렸으면 좋겠어.
그랬구나. 데오드란트 때문에 뿌렸는데 괜찮지?
그랬구나.
서연아, 필터링 없이 한번 해봐.
언니한테 다 풀어놔. 우리 서연이.
무서워요.
할 수 있어. 서연아, 난 널 받아줄 수 있어. 너 말해봐, 내 눈을 똑바로 보고.
배우 서연대. 배우 서연.
하영 섹시.
Go 서연. Go 서연. Go 서연.
Hey, hey. What are you doing now? Hey, hey.
Fair play, fair play.
Professional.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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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kay. Sexy.
Wow! Sexy, sexy. You are so ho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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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ur ball.
No?
Not your ball. Not your ball.
What is
team ball?
Not your ball. Not your ball.
Heavy machine gun.
You fight good? You fight. You fight good?
You fight well?
컬러가
아, color girl.
Color girl. Girl. I'm color girl. I'm green girl.
조심해.
조심.
무거울 거야. 아니, 제 자세 봐. 진짜 불안해.
창피해.
안 되겠다. 이거 못 끄겠다. 자, 지원 씨.
서연이 할 때 이렇게 하거든. 근데 지원이는 시작.
아니 제 자세 봐, 진짜 불안해.
자, 이제 먼저 끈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아니야. 아니야.
지선 언니 잘 그릴 것 같아.
<laughs> 이걸 어떻게 그려? 우와, 지선이 약간 멋있다 지금.
지선이 지금
따주세요, 왼손.
아니
왼손. 저 왼손.
대학교 선배님.
지선이 지금 그거야, 첫사랑이야, 첫사랑.
쟤는 뭘 해도 되게 전공자 같다.
와. 와.
너 성대모사 한 거 있잖아, 최근에. 뭐지?
나 내가?
아니, 너무.
내가 성대모사.
막, 아, 이런 그 뭐였냐?
아! 아, 기다려봐, 검색할 거야.
너 때문이었던 것 같아.
난 항상 너만의 장미 같아. 가져가 씹어놓고 밟아놓고 난 항상 너만의
그만해!
디더니도 먹고 싶어요. 디더니는 포도 먹을래. 아, 맛있다. 하나 더.
Wow.
A. 이건 아니지. 근처 아무 곳이나 간다. B. 최대한 비슷한 집을 다시 폭풍 검색. 그곳으로 간다. C. 나는야 의지의 한국인. 기다렸다가 계획대로 방문한다.
캐치테이블이나 테이블링 어플을 다 가지고 있어서 미리 그 줄서기를 예약해놔요. 아침에 일어나서.
아니 근데 안 됐어. 예약제가 없는 집이야.
그러면 이제 어쨌든 리뷰를 보면은 5시간 정도 웨이팅 있었다가 뜰 테니까 미리 가서 이름 걸어놓고 그 근처에 딴 데를 가잖아.
그게 안 돼. 기다려.
근데 기다리면서 이제 주변
못 가, 못 가, 못 가.
무조건
예약제.
아니, 해봐. 안 큰다, 안 돼. 아, 그러니까 그러면은 가능한 거잖아. 이대로는, 그죠?
그러니까 너는
아니 된다니까 작가님이 된다네요.
자, 프로미스 나인의 픽 가고 싶은 여행지 top 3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 과연 top 3 홍콩.
홍콩 대답하신 분.
접니다.
아, 지선 씨.
지선 씨. 홍콩은 원래 좀 몇 번 가보셨어요?
아니요, 아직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아무래도 저는 가만히 있는 여행보단 좀 여기저기 여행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정말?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야경도 보고 먹을 것도 먹고 하는 게 좋아서 홍콩을 뽑았습니다.
아, 좋죠.
자, 그레이 색상을 들고
그럼 우리 캡틴님께서 그레이 컬러를 전달을 주세요.
전달을 해주시면.
네.
할게요.
자,
딱 남겼어.
오, 나는 지금 홍콩에 있다.
홍콩에
보여줬어요.
홍콩이야.
어머.
Hey girl.
먹고 아, 쇼핑.
잠깐 쉬고. 어머, 사진 이렇게 찍고.
찰칵찰칵.
어머.
야경, 딤섬. 어, 뭐야? 와. 야.
아니, 거의 본인만한 지금 <laughs> 캐리어를
아, 이렇게 가벼우니까 어머, 여기를 그 식탁으로 쓰고 딤섬과 그쵸, 에그타르트는 여기서.
자유자재로.
언니부터 어떤 드레스 코드인지.
오늘 조금 섹시하다 너.
저는 오늘 살짝 수려함과 섹시를 둘 다 잡은 룩이라고 할까요?
수려. 약간
이렇게 뭔가 살짝 이렇게 걸어다니면
약간 수색 느낌? 수색. 수색대. 수색대 같은
야, 경찰
여기 지뢰가 여기 있나 이런 느낌으로.
지뢰를 왜 찾아요?
수색대니까요. <laughs> 네.
여러분, 저 사랑니 뽑았어요. 사랑니 뽑으면 알려준다 했잖아. 웃냐? 내가 아픈 게 재밌냐? 이제 썰을 풀자면 저번에 이쪽 뽑았었을 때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뭔가 굉장한 충격이 있었거든요. 아, 그때 아팠지 정도만 생각을 했는데 그 오늘 치과를 가니까 너무 무서운 거야. 막 손이 막 이렇게 떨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때 아팠나 했는데 그게 뭔가 힘들었다기보다는 굉장한 충격으로 나왔었나 보더라고요. 근데 오늘 간 치과는 또 다른 치과였거든요. 그래서 내가 막 의사 선생님한테 저 무섭지는 않은데 그때 너무 충격이었나 봐요. 믿을게요. 막 이랬거든. 그래서 진짜 잇몸이 요만큼 째가지고 다 부신 다음에 이렇게 빼주셨대.